58번 보니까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명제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x, 이것이 다의 부정이 참이 되도록, 그치? 이거의 부정이 참이래. 이거의 부정. 이거의 부정이 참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 X의 제곱 마이너스 2kx 더하기 k 더하기 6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얘가 뭐라고? 참이라고. 약간 이해갔어? 자, 어떤 2차 부등식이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나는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하냐? X축이 있어 붕 떠 있어야 돼. 그래야지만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0보다 큰 거야. 그치? 그러려면 뭐가 돼야 돼? 여기 앞에 있는 최고차항, 여기 최고차항이 뭐가 되고 양수가 되고 x축이랑 교점이 없으니까 이거의 판별식, 그치? 판별식이 음수가 돼야 돼. 근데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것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한다. 여기 같다가 있으니까 작거나 같으면 돼. 인수분해 하니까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는 k 플러스 2, k 마이너스 3 작거나 같다 0. 그럼 마이너스 2에서 k 작거나 같다 3 이렇게 되겠지. K 최소값 얼마? 마이너스 2. 오케이? 자, 참고로 어떤 2차 부등식이 있다. Ax의 제곱 bx 더하기 c가 0보다 크대. 뭐에 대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경우는 몇 가지가 있냐? 두 가지가 있어. A는 0보다 크고 판별식이 음수가 돼야 돼. 왜? 방금 했던 것처럼 그래프가 x축보다 위에 있어야 하니까. 오케이. 두 번째는 A가 0이고 B가 0이고 C가 0보다 크면 돼. 왜 그러냐? X축이 있고 Y축이 있을 때 이러한 그래프 Y는 C라는 이러한 그래프가 되면 되니까. 오케이. 만약에 여기에 같다가 들어간다. 같다 들어가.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접하는 경우도 되니까. 마찬가지로 여기도 같다가 들어가면 돼. 왜 그러냐면은 X축이 뭐니까? Y는 0이라는 식이니까. 오케이. 59번 문제를 보니까 전체 집합 U에 대해서 세 조건 PQR의 진리집합을 각각 뭐라고 써? 각각 PQR이라고 할 때 다음은 세 집합 PQR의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가 어떤 X P에 대해서 X가 Q에 들어가지 않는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어떤 X는 Q에 들어가지 않아. 이 말은 P가 있고 Q가 있으면은 어떤 X는 들어가지 않으면은 어떤 X는 들어갈 수도 있다는 말이니까 P하고 Q는 이런 관계에 있겠지. 그치? 이쪽은 Q에 들어가고 이쪽은 Q에 들어가지 않고. 여기까지 이해가나? 그치? 이러한 관계에 있을 거고, 두 번째로 보니까 모든 X, Q에 들어가는 모든 X에 대해서 R에 들어가지 않는데. 오케이? 그러면은 Q하고 R하고는 어떻게 돼 있어야 돼? 떨어져 있어야 돼. 오케이? Q하고 R하고 떨어져 있어야 돼. 근데 이 R이 P하고도 떨어져 있어야 돼? 그건 모르는 거야. 오케이? Q하고 R은, 자, Q에 있는 모든 원소가 R에 들어가지 않으니까 Q하고 R은 서로서로가 맞는데, 그치? P하고 R은 모른다. 그래서 P가 있고 Q, P하고 Q는 일정 부분 같은 것이 있고 겹치는 것이 있고 나머지는 겹치지 않고 R은 Q랑만 떨어져 있으면 돼. 그러니까 여기에 R이 이렇게 P랑 일정 부분을 공유하고 있을 수도 있지. 그치? 전체 집합 U가 있을 것이고, 자, 옳은 거 고르라고 했지? 기역을 보니까 Q가 P에 포함된대. Q가 P에 포함돼? 아니지. 틀렸어. 니은을 보니까 R이 Q의 여에 포함된대. R이 Q의 여에 포함된다? 이건 맞지. R은 Q의 여에 포함된다. 여기는 Q의 여가 P에 포함된대. Q의 여가 P에 포함돼? 이것도 택도 없는 소리지. 맞는 건 누구야? 니은이지, 니은. 이 가지. 그 다음 60번 보자. 전체 집합 U의 세 부분 집합 PQR 이거가 각각 세 조건 PQR의 진리집합이고 두 명제 P이면 Q이다와 Q이면 R이다가 모두 참일 때 P이면 Q이다가 참이다. 이 말은 집합 P가 집합 Q에 포함된다. Q이면 R이다가 참이다. 이 말은 진리집합 Q가 진리집합 R에 포함된다. 이거가 모두 뭐라고? 모두 참일 때. 그치? 그림 한번 그려볼게. 그림은 여기 뭐가 있냐? R이 있어. 여기 뭐가 있어? 여기에 Q가 있겠지. 여기에 뭐가 있겠어? P가 있을 거야. 여기는 뭐가 있고 전체 집합 U가 있을 것이고. 오케이. 기역을 보니까 P가 R에 포함된다. P가 R에 포함된다. 맞고. 두 번째 P 합집합 Q. P 합 Q는 뭐냐? 얘는 Q야, Q. Q가 R의 여에 포함된대. Q가 R에 포함돼? 택도 없는 소리지. 그치? 얘는 무슨 말이지 이것은? 자, 이것은 디귿은 P 합집합 R 여가 Q의 여에 포함된다. P 합 R은 뭐냐? 얘는 그냥 R이야, R. R의 여가 Q의 여에 포함된다. 이 말이지. R의 여는 당연히 Q의 여에 포함돼. 디귿은 맞지. 오케이. 옳은 건 누구야? 3번이다. 오케이. 61번 보자. 61번. 다음 두 명제가 모두 참일 때 명제 명랑한 사람은 호감을 주는 사람이다가 참이려면 하나의 참인 명제가 더 필요하다. 이때 필요한 명제로 가능한 것을 모두 고르면 정답은 몇 개다? 두 개라고 써있네. 자, 가를 보니까 잘 웃지 않는 사람은 명랑하지 않는 사람이다. 나를 보니까 인상이 좋은 사람은 호감을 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써있지? 여기서 이제 얘를 이제 한번 고쳐볼게. 자, 가를 보니까 잘 웃지 않는, 그러니까 웃는다. 잘 웃는다. 네, 웃는다를 P라고 할게. 이거 명랑하다. 명랑하다를 뭐라고 할 거냐? R이라고 할게. 인상이 좋다. 인상이 좋다를 P, Q, 아니, R이 아니라 Q라고 해야 하는데, Q라고 할게. Q. 명랑하다 Q, 인상이 좋다 R, 호감을 준다. 얘를 뭐라고 해? S라고 할게. 그러면은 가는 어떻게 바뀌냐? 잘 웃지 않으니까 not P이면은 명랑하지 않다 not Q이다 이 말이야. 오케이? 다시 한번 쓰니까 Q이면은 P이다. 어떤 명제가 참이면은 대우는 참이니까 나는 인상이 좋은 사람은 호감을 준다. 나는 인상이 좋은 사람은 호감을 준다. 자, 인상이 좋은 사람 R이면은 호감을 준다 S이다 이 말이지. 오케이? 근데 우리는 뭘 구하려고 해요? 우리는 여기 명랑한 사람은 호감을 주는 사람이다. 명랑한 사람을 Q이면은 호감을 준다 S. 이걸 만들고자 해.
뭐를 가지고? 여기 가와 나를 가지고 얘를 만들고 싶다. 오케이. 지금 딱 보니까 자, 지금 나와 있는 것이 Q이면은 P라고 했지. 여기 R이면은 S라고 했지. 여기까지 이해갔어? 여기까지 콜? 어, 그렇지? 그럼 뭐가 첫 번째 뭐가 있으면 되냐? 첫 번째 Q이면은 R이다가 있을 수가 있겠지. Q이면 R이야. Q이면 R, 여기 R이면 S니까 P이면 S 나올 거 아니야. 우리는 뭘 만들려고 하니까 여기는 Q이면 S. 우리는 Q이면은 S를 만들려고 한다고. Q이면 S를. 오케이. 자, 또 이게 참이면은 이거의 대우인 not R이면은 not Q이다도 참이겠지. 두 번째는 P이면은 이게 P니까 P이면은 S이다 했다고 쳐볼게. Q이면 P야. P이면 S니까 Q이면 S가 나오지. 오케이. 이거의 대우인 not S이면은 not P이다도 될 것이고. 세 번째는 여기 보니까 나온 것이 지금 Q이면 P고 R이면은 S니까 P면 R이다가 있으면 돼. P면 R이다. P이면은 R이야. 그러면은 뭐야? P면은 Q, 아니, Q이면은 P, P면은 R, R이면은 S이니까 Q이면 S 되겠지. 그렇지? 이거의 대우인 not R이면은 not P이다 해도 되겠지. 오케이? 이 여섯 개 중에서 몇 개를 고르래? 문제에서 두 개를 고르래. 그렇지? 문제를 보니까 정답 몇 개? 두 개라고 쓰니까. 그렇지? 첫 번째 거 볼게. Q이면 R이다. Q이면 R이야. 명랑하면은 인상이 좋아. 복이 있어 없어? 명랑한 사람은 인상이 좋아. 여기 있네. 오케이. 여기 인상이 좋지 않은 사람은 뭐야? 명랑하지 않아. 인상이 좋지 않은 사람은 명랑하지 않아. 복이 없지. 요것만 요건 있고. 두 번째 P면 S, P면 S니까 웃는 사람은 S니까 호감을 줘. 웃는 사람은 호감을 줘. 이거 없어. 그치? 여기 not S이면 not P. 호감을 주지 않는 사람은 웃는 사람이 아니야. 호감을 주지 않는 사람은 웃는 사람이 아니다. 이것도 없고. P면 R, 웃는 사람은 호감을 준다. 웃는 사람은 호감을 준다. 없어. 여기 not R이면 not P. 그치? 아니, 웃는 사람은 인상이 좋다. 웃는 사람은 인상이 좋다. 이거 없어. 여기 not R이면 not P. 인상이 좋지 않는 사람은 웃는 사람이 아니다. 인상이 좋지 않은 사람은 웃는 사람이 아니다. 몇 번? 5번이지. 여기까지 오케이.